안녕하세요. 난곡입니다. 제가 오늘 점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교육원을 지켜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밥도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교육원에 들어오니까 너무 깨끗하고 그래서 참으로 좋았습니다. 우리가 수행하는 곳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곳이 따로 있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어, 함양읍에 살고 있는데 함양읍내나 지리산이나 어느 곳이나 수행하는 곳에는 안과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지구 표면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수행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머물러 있는 곳이 바로 수행터이기 때문에 세상에 우리가 뭐 속가다라는 말이 사실은 말일 뿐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속가도 없고 또 속가 아닌 것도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첫 명상의 시작이요. 눈 감는 것 또한 명상의 또 다른 어, 마무리인 듯 싶습니다. 저희 교육원에서 처음 선사님하고 제가 이 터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보지만 그 창고, 주방 식자재 냅두는 창고 앞에 보면 측백나무가 있습니다. 그 측백나무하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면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아주 예쁜 소나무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 두 개를 심었을 때는 얘가 너무 심고 나서 너무 병이 들고 너무 가지가 말라가고 그래서 죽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 년을 지켜보고 한 일 년 반, 이 년 가까이 갔는데도 제대로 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름도 주고 뭐 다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를 뽑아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하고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오늘 제가 들어와 봤더니 너무 뭐 정말 몰라보게 그 모습이 너무 바뀌어져 있고, 아, 이게 너무 성장했는데 그 성장이 너무 멋진 성장을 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인연이 아닌 것은 단 하나도 없는 듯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까 식사하시면서 까마귀 얘기도 하고 까치 이야기도 하셨는데 모든 물질은 에너지가 꽉 차면 그 다음에 드러나는 것이 물질입니다. 여러분, 이 물질은 인연이 닿지 않는 곳에는 놔두어지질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스쳐 지나가는 모든 것들도, 우리가 그냥 바라보는 흔히 이렇게 지나가는 모든 것들도 그냥 다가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듯 싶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공부에 어, 기본 과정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잠깐 그 설명을 하고, 우리 또 캐나다에 계시는 분들도 공부를 하고 계시니까 잠깐 제가 설명을 하면서 간략하게 한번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삶을 살 때 사회적 기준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자, 이 점을 사회적 기준점으로 본다면 기준점이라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게 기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기준하고 손을 들면 그 기준을 중심으로 우리가 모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보편적 사회의 기준점입니다. 근데 보편, 보편적인 사회의 기준점을 보고 자신을 바라본다면, 자, 이 기준점을 넘어서는 어떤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기준점에 못 미치는 어떤 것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어, 명예, 사랑, 가족 이런 것들이 학벌, 뭐 사랑, 뭐 이루고자 했던 그 명예적인 부분, 뭐 가족, 결혼 생활, 뭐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이 기준이라는 것에서 다 충족시키고 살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자기 삶이 충족이 안 되었을 때 여기 얼마만큼의 우리가 충족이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갭만큼의 무엇이 생기냐면 불안감이 생기게 됩니다. 불안감과 자존감, 이제 이 많은 것들이 사회적 기준점에서부터 이게 마음이라는 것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태어날 때 인간을 불완전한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마는 저는 조금 다르게 보고 싶습니다. 세상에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은 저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을 쭉 가다 보면 다양한 것들을 만나고 그 다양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것들이 인생의 완성한 여러분들의 작품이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정보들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 정보들이 자신을 올가매고 그 정보들에 의해서 마음이라는 것들이 생겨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기준점이 만약에 없었더라면은 우리가 이만큼의 갭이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충족되어야 될 감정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늘 말하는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면 무언가로부터 충족되지 못한 감정이 마음, 마음이라는 걸로 우리가 정의를 했습니다. 실제로 마음이라는 거는 원래 존재하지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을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건 없는데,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다양한 감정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감정에서는 부정적 감정도 존재를 하고 긍정적 감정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긍정적인 감정에서는 크게 우리가 갭이라는 것들이 차이 날 수 있는 기준 내 갭이 존재하지 않는데, 부정적 감정에서는 많은 갭이 그 존재를 하게 됩니다. 어떤 생리적 안정에서 기준에서 어떤 그게 부족해져 버리면 부족한 만큼 어, 생리적인 안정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가난하게 못 먹고 살았던 지난 기본적 너무 배가 고프고 그 거기에서부터 생리적인 어떤 그 위압감을 받는 상태라면 이만큼의 내가 배가 불러야 되는 만큼의 충족되지 못한 감정이 이것이 나중에 어떤 그 마음의 형성이 되는 원인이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한테 가장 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 자신을 먼저 어, 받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늘 합니다. 자기의 부정적 감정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완벽함 속에 자기 자신을 맞추어서 그 안에서 자기를 어, 맞춰가려고 하다 보니까 맞춰지지 않는 만큼의 마음과 고통과 불안함을 자꾸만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들은 원래가 다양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존재한다라는 것부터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깨달은 사람도 아무리 도가 수승한 사람도 그 다양한 감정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몸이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이 세상을 지탱해서 나가고, 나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한테는 그 다양한 원소들이, 그것들이 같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꼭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부족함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학벌이 채워지면 사랑이 부족하고, 사랑이 채워지면 명예가 부족하고, 명예가 채워지면 가족이 부족함이 있고, 이 모든, 아니면 가족이 채워지면 과거의 불행함이 또 자기를 기준점에 맞춰서 또 부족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받아들이고 바라볼 줄 알고, 아, 내가 이 기준점에서 이런 부분이 이렇구나 라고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가 이제 시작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 스스로 마음이라는 거를 어떻게 그러면 이거를 바라볼 것이냐. 마음을 없앤다라는 말도 사실은 굉장히 모순적인 말입니다. 마음은 없앨 것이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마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어디에다 두고 있냐면, 여러분들의 몸, 몸과 여러분들의 정신이 있다면, 마음이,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는 감정이 많은 사람들은 이 항상 몸에 많은 부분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음이 많으면 마, 많을수록, 마음이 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몸하고의 강한 연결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의 지배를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살아가는 주체가 몸이 됩니다. 마음이 많은 사람은 주체가 몸이 되고, 여러분들 스스로 감정이라는 거를 바라볼 줄 아는 사람, 마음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신의 감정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 자신의 감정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 그 다음에 감정의 원인을 찾을 줄 아는 사람, 찾을 수 있는 사람. 자기가 지금 하는 행동과 자기가 하는 말과 자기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사람, 관할 수 있는 사람, 순간을 관할 수 있는 사람. 요 세 가지만 이루어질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몸한테 끌려다니는 그 사람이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몸을 끌고 다닐 수 있는 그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버리고 우리가 일과정에서 무문관 수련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요 세 개가 통합적으로 내재되어서 무의식 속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자, 자유롭게 흘러버리시게 되면은 앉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앉고 싶을 때 움직일 수 있고 여러분들 정신이 몸을 끌고 갈 수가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이 쉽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몸이 편하면 끊임없이 편해지고 싶어 하는 게 업의 늪이거든요. 업의 늪은 가속이 붙습니다, 여러분. 건드리지 않으면 업은 떨어지는 가속의 속도가 상당히 이게 가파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계속해서 그 업의 덩어리는 더 늘어나서 게으름이 더하면 더해지지 절대로 나아지지 않습니다. 이 게으름은 몸의 게으름뿐만 아니라 정신적 게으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보는 걸 상당히 싫어합니다. 이 게으름이 모든 거에 사실은 주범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그러니까 생각하면은 복잡해지거든요. 이거 가, 처음 우리 공부할 때 보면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거나 상처가 짙은 분한테 과거로 들어가자 하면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 심리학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억압, 회피, 합리화 뭐 등등의 단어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이 그 과거로 들어가는 이 생각이 이미 게을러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사실 관을 하고 자기를 바라보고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은 굉장히 머리 이, 이게 부지런하지 않고 정리되는 습관을 갖지 않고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수행의 기본은 자기 자신을 정리하는 습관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기 주위의 물건을 정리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자기 생각의 정리도 잘 할 줄 압니다. 그래서 관계를 굉장히 심플하게 만드는 방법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라는 거는 별반 뭐 거창하게 볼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일과정에서 보면은 감정의 원인을 찾는 방법에서 보면 감정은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 기억이라는 것을 따라서 들어가 보니까 기억 속에 아, 그런 감정들이 내가 존재할 수 있었구나 하고 먼저 유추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억은 우리가 기억을 하지만 그 기억 속에 어떤 감정이 있었는지는 잘 찾아내질 못합니다. 그걸 우리는 무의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움직이고 행동하는 많은 것들은 의식적 영향을 크게 받질 않습니다. 이 무의식적 영향을 받는데 이 무의식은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 저는 이 무의식 속에는 인간이 몸을 갖고 나오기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많은 에너지체의 근본적인 것이 여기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업, 우리가 업이라고 말하는 습관도 무의식에서 나온 거겠지만은 업 이전에 태초에서부터 갖고 왔던 신의 원리도 이 무의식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이, 이, 이 세 가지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결코 이 무의식 속에 있는 신의 원리를 끄집어낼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자. 무엇을? 기억을 통해서 내가 어렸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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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지라고 보면 아, 그때 그 아이 입장에서는 이런 감정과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겠구나 해서 그 감정을 하나를 찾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음을 버릴 때 먼저 감정을 찾아라. 기억을 통해서 유추해서 감정을 한번 찾아봐라. 그 아이의 입장에서. 그러면 그 감정을 찾았으면 그 감정이 없는 것이 하나 드러났기 때문에 이마만큼의 감정을 충족시켜줘서 생겨난 감정에 이만한 감정을 빼주면 그 감정에서부터 자유로워진다예요. 없어진다가 아니라 자유로워진다. 그렇지만 기억은 가지고 있다. 그렇지만 기억 속에 크게 마음이 요동치지 않는다. 그것이 자유로운 상태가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떤 상태가 생겨나냐면, 자, 제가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첫 공부의 시작이 한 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완성이 이 끝점이라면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보이는 만상의 자연도 그대로 자연이요. 끝에서 도달한 끝지점의 자, 만상의 자연도 그대로 자연인데요. 어떤 차이를 갖고 있냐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러분 이렇게 오는데, 자, 이렇게 약간 뭐 그라데이션이 잘 안 되네요. 처음에는 세상과 내가 정확하게 구별이 됩니다. 처음에는 저 자연과 내가 명확하게 구별이 된 상태로 다가옵니다. 명확하게 구별이 되는데, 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도를 알아가는 단계, 이 정도 십, 십오 퍼센트 왔을 때 삼십 퍼센트, 사십, 아니죠, 오십 퍼센트네요. 잘못 봤네요. 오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오면, 자, 우리가 이렇게 오다 보면은 이 정도면 아, 도를 알아요. 이 정도면 아, 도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그라데이션처럼 선이 자기의 마음의 경계와 이 기억, 이 마음을 이런 식으로 자꾸 정리하다 보면은 이거를 따라서 원 앞으로 자꾸 오다 보면은 마음의 경-, 경계가 세상과 내가 경계가 없는 지점에도 옵니다. 우리는 그 지점을 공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공에 오게 되면은 세상과 내가 경계가 없어집니다. 어? 저 빨래를 보니까 빨래가 나고 내가 빨래가 되고 이런 그 모호한 상태가 와버리게 됩니다. 이 공을 지나치다 보면, 공을 지나쳐서 오면, 아, 빨래와 공을 반드시 지나쳐야 됩니다. 빨래는 빨래이고 나는 내가 되는 그 자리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자리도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처음 시작점과 끝점은 똑같습니다. 그것과 그것이 서로 다름을 인식하지만 인식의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애초에는 빨래하고 내가 왜 같은지 이게 절대로 그 하나가 될 수 없는 경계로 가지만은 나중에는 빨래와 내가 하나지만 둘을 아는 이 경계로 다가가게 됩니다. 공부라는 것을 공도 지나가고, 그래서 이 그라데, 선의 그라데이션을 여러분들이 약간 그, 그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그라데이션의 개념을 이해하려면 요 감정을 푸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셔야지, 이 감정이 거의 풀어지는 상태, 거의 사라진 상태가 되면 이 그라데이션이 희미해지는 상태, 이 희미함이 완성을 갖출 때는 다시 선을 가지는 상태, 모든 것들은 있는 것에서 있는 것이 나오는 이거의 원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공부에서도 보면 무의식 속에서 나오는 신의 원리, 사람을 바라볼 때, 저 물질을 볼 때, 애초에 물질을 바라볼 때는 그런 개념 없이 바라봤지만 모든 만상에 나온 모든 물질은 원래가 있는 것이 있는 것에서부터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물질은 만상의 에너지가 꽉 차버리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게 분화되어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툭 하고 물질화 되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모든 것은 하나이지만 또한 하나이지만 둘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저 모든 세상은 절대로 같음이 없다라는 거.
우리가 같다라고 말하는 거, 여기서 굉장히 사실 공, 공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이 개념이 모두가 같음, 이 말에 갇혀서 사실은 그 말에 갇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닦아서 공에 약간 그 개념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고 언어적 공에 딱 갇혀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공이라는 거는 여러분, 하나라는 것이 사람을 공으로 들게 만들었습니다. 하나, 이 하나의 개념. 세상에 하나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상대적 개념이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는 어떤 게 하나의 개념이라면 우리가 물질이 여러 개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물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정신을 하나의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라고 봅니다. 정신의 입장을 하나. 정신은 망고가 둘이 나눠지지 않는 하나. 그런데 신도 마찬가지예요. 신도 절대로 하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도 개체성을 갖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개체, 인간이 다양한 개체성을 갖듯, 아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맘상에 이 갖춰진 모든 물질은 있는 것에서부터 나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신이라는 개념도 만상이 아무것도 없는 공이라는 건 절대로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공은 오로지 정신의 개념이 하나의 공, 공을 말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모든 어느, 제가 알기로는 많은 단체에서는 자꾸만 이 공의 사람들을 집어넣어 버려서 자유로움을 만끽하게 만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공에 여러분들이 들게 되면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왜 자유로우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사회적 기준점에서 보면 공의 입장에 자기가 공이 되어버리게 되면 저 사람, 잘난 사람과 못난 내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하고 내가 원래가 없는 공이라고, 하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까지 가졌던 그 갭으로 통해서 불안했던 마음, 그 갭을 통해서 가졌던 자, 낮은 자존감, 이런 것들을 합리화시켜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서, 어설프게 아름아리의 공이 되어버리게 되면 너무나 자유로워서 거기에는 규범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 종교단체나 사회단체들이 그런 공의 입장에서 죽음도, 그러니까 생사라는 것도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 생사를 죽음이 없다라는 그 불안감을 없다라는 이 공에 빠뜨려 버리기 때문에 너무도 자유롭고 그 안에서 행복함을 느껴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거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실망을 하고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회적 기준점은 균형과 질서를 위해서 우리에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그 기준점에 못 미치는 자기의 많은 것들이 존재하고 때로는 넘치는 많은 것들이 존재함을 자기 스스로 바라보고, 그리고 이 부족함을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 이 부족함이 나쁨이 아니라는 거, 인생을 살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부족함을 갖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도, 예수도 붓다도 모든 철학자들도 이 기준점이 부족한 많은 것들을 갖고 있고 기준점이 넘어가는 것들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좀 바라볼 때 그렇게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를 좀 찾아서 보면 사실 그 우리가 이런 수행을 하거나 자기의 자존감이나 자아를, 자아의 힘을 갖는다고 말을 하죠. 그럴 때 여러분들의 신이, 여러분들의 정신이 잡스러운 것에 끌려다니지 않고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디엔에이 유전적인 어떤 조상이라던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전적 디엔에이에 끌려다니지 않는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 과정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먼저 감정 찾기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감정 찾기를 할 때 합리화를 많이 해버립니다, 여러분. 합리화를 굉장히 많이 해서 어, 괜찮아. 우리가 얘기를 들어보면 절대로 괜찮지 않은 얘기인데도 어, 나는 뭐 괜찮았어, 뭐, 아, 뭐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자기 자신의 그런 부분들을 합리화해서 고통스럽지 않게 지금 현재 삶에서 고통을 안 가지려고 이렇게 해버리는데, 고통스러운 부분은 고통 속으로 들어가서 그 고통을 찾아서 충족시켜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힘들거나 고통스러울 때 꼭 한 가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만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는 거. 모든 사람은 다 그 고통스러움을 갖고 있고 여러분들의 삶의 무게만큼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그 삶의 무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수행을 하는 저도, 난곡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저도 그런 고통의 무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무게가 없는 것이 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환상의 도를 닦고 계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는 무게가 있어야지 그 무게만큼 향기로움이 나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행을 하는 접근의 방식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방식의 접근은 저는 별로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 속에는 공격성도 있고 여러분 어 뭐 이타심도 있고 다양한 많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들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지 내 안에 있는 이 공격성을 부정하시면 안 됩니다. 몸을 갖고 있는 인간은 이 몸 속에 가지고 있는 수없는 디엔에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공격성이 보일 때 자기 자신을 관을 하는 순간 그 공격성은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끌고 갈 수 있는 이 정신의 힘이 어, 신이 자기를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몸을 갖고 살아갈 때는 이, 이 몸을 길들여서 데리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신이 길들여서 데리고 가야 되는 하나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차나 자동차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감사합니다.